네, 오늘도 일 분 묵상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일 분 묵상은 에스겔 칠 장입니다. 어, 에스겔 칠 장은 이제 바로 임박한 종말을 이야기하죠. 이스라엘의 폐역을 더 이상 이제 하나님은 충분히 에스겔을 통해 어, 말씀하셨지만 도무지 움직이지 않고 변화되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박한 종말, 다시 말해 완전한 바벨론에 의한 멸망을 하나님은 이제 실행할 때, 그리고 그것이 나타날 때임을 선언하고 선포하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종말을 준비하는 자세가 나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틀림없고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그것이 더디 온다 하여 안 오는 것처럼 여길 때가 많지만 하나님의 종말은 반드시 옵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을 믿지 못할 때 우리는 모든 것을 믿을 수 없으며, 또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을 때 하나님 말씀에 있는 그 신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을 반드시 믿으십시오. 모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그 말씀이 등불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 분 묵상이었습니다.